Гайгүй өстэй. Зөөл мөн гасан.
아, 봐준 거야 그냥. 봐준 거야.
Амар чадaltaй юм.
Thank you.
Аудын бүх нааштай надтай нэг үстэй.
Энэ бол гурав.
Аудын бүх энэ юм уу за. Мэн үгүй.
За аудын жоохон ядраа.
Аудын үстэй нааш.
아 진짜.
진짜.
한국말을
아, 잘해요.
한국말 조금 있어요.
오, 저 한국 사람이에요.
아, 나는 몽골 사람.
몽골 사람.
어디 나라? 어디 나라?
한국.
어, 나는 몽골 나라.
한국 남자, 한국 여자.
아, 예, 예, 예. 오케이.
몽골 여자, 몽골 여자.
아, 예, 아까.
예.
난 한국 대.
응.
1, 2, 3년.
3년.
1, 대구, 1 대구. 예. 보사나, 제주.
제주.
아, 씨, 제주에 펜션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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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주에 펜션. 오케이, 오케이. 이시는 기사. 아, <laughs> 아, 아들 같은데. 아들 같은데. Thank you. 오케이.
자.
활 한번 쏠 수 있어. 활 한번 쏘고 갈게요. 활.
활이 어디 있어?
저기 있어요. 저기, 저기.
아,
잠깐만.
저기 뭐 하는데 활 쏘는데.
여기다 쏘는 거야, 저기다가.
그대로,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네, 천천히. 근데 우리 지금 울란바토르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울란바토르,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제가 한 번만 쏘고 갈게요.
천천히, 천천히. 조심, 조심. 조심. 아, 이 몽골 나라.
어, 예.
어디 나라? 친구.
아, 우리 그냥 연습한 거예요, 연습.
안 돼, 안 돼. 예, 예, 예.
연습.
천천히.
천천히.
조심, 조심, 조심.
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
예, 예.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어, 저건 할 수 있어. 어, 저거.
아, 천천히. 조심, 조심.
천천히, 오케이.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섹시, 섹시 남자.
오, 섹시. <laughs> 예, sexy. You are more sexy.
뭔가 섹시.
<laughs> I'm going to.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아니, 아니.
아, 나 사진 하나만.
네네네네. 조금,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어, 지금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우리나라 와이프.
<laughs>
친구, 친구.
친구. 오케이.
동생, 동생.
안다.
나는 동생.
왜 안다? 오케이.
안다, 정말 안다, 근데.
안다.